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 주님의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도 주님 날개 안에 품어주셨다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고 나오시는데 감사드리옵고, 주님 오늘 거룩한 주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왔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저희 모든 죄를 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은 주를 위하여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 나라가 지금 아버지 하나님 신종 코로나로 아버지 하나님 재난이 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서 속히 거둬 주시옵시고 주의 말씀대로 뜻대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자유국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다스리는 이종자들에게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옵시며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의 보좌 앞에 아버지 하나님 나와서 무릎 꿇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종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강남 대륙에 속한 성도들에게도 건강 주시옵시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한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속속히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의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시며 주의 천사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이여 처음은 미약한 아버지 하나님 나중에는 창대하라 하던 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으로 견디며 아버지여 이기고 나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을 부어 주시옵시고 지혜도 주시옵시며 총명을 주시옵시며 권능의 지팡이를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모세와 같은 아버지는 권능의 지팡이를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은혜롭고 은혜로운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이 부족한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